나의 더러운 마음속에 들어오소서. 나의 더러운 맘 씻어 주소서. 빛으로 오신 예수여, 빛으로 오신 예수여, 빛으로 오신 예수여, 나의 어두운 마음 밝혀주소서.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말씀으로 은혜 받기 위해서 또 우리의 소원과 기도의 제목을 우리 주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오신 아버지 하나님, 주 은총과 사랑을 감사합니다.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 년도를 하나님 보내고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소망 가운데 시작하며 주의 백성들 주의 전전에 올라와서 영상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의 멍에는 쉽고 가벼우니 내게로 와서 배우라 말씀하신 주님, 오늘도 소망 가운데 온 가족들이 주의 전전에 올라와서 또 영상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의 제단을 쌓으며 이천이십이 년도를 시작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의 마음의 갈피 속에 있는 모든 죄와 불신앙의 허물들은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이 시간 깨끗이 씻어 주시옵시고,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버지 하나님 새로운 한 해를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 능력 있고 힘있게 승리하며 나가는 저희 모든 성도들, 또 우리 기관과 목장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천이십 년도에는 예배가 연약하여 졌었습니다. 코로나십구는 물러가게 하시고 우리 성도들 예배가 회복이 되게 하시고 우리 목장과 기관이 새 힘을 얻어서 하나님, 하나님 주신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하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확장하는 복되고 아름다운 한 해로 우리 주님 은총 베풀어 주시옵시고, 영혼이 잘된 같이 저들의 보험사도 사업장도 가정도 아버지 하나님 회복되고 아버지 축복된 놀라운 역사들이 나타나게 도와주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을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대통령에게 솔로몬과 같은 지혜를 허락하여 주소서. 사분오열되어 있는 백성들의 마음이 하나가 되고 아버지 하나님 나라적인 어려움도 잘 이겨나가게 하시고 전화위복되어 더욱더 강건한 이 나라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 백성들 아버지 하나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정치, 경제, 사회, 교육, 문화, 군사 모든 부분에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기둥처럼 세워지게 하시고 저 공산당은 북한 공산당은 망하게 하시고 하나님 이 북한 동포들 또 우리 성도들 평화로 복음으로 이 나라가 통일되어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로 영광 돌리며 하나님의 선한 역사 이루고 세계 만국의 선교사를 파송하는 복되고 아름다운 이 나라로 우리 주님 은총 베푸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말씀을 듣는 심령마다 하늘 은혜로 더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함께 통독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있는 말씀을 우리 함께 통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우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할렐루야. 이천이십일 년도를 하나님의 성전에서 또 예배로 이제 시작하는 우리 성수제일교회 성도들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하심이 넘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교회 표어는 세상의 빛이 되어 복음을 전하는 교회, 이렇게 정하였습니다. 우리 성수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생명의 빛 되시는 예수님의 빛을 받아 어두운 세상을 밝히는 세상의 빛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떻게 우리는 죄악과 또 부조리로 어두운 이 세상을 비추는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본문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발견하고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먼저 첫 번째로 한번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생명의 빛이 되십니다.
예수님은 생명의 빛이십니다.
예, 예수님은 생명의 빛이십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예수께서 또 말씀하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빛이십니다. 어떤 빛이라고요? 생명의 빛이십니다. 요한복음 구 장 오 절에 있는 말씀에도 보니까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 세상의 빛이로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날 때부터 소경된 사람을 실로암에 보내시며 실로암 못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오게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소경같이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던 것을 빛 되시는 생명의 빛 되시는 예수님의 빛을 받아 밝은 눈으로 보지 못하던 것들을 보고 바로 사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부터 삼십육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가라사대 아직 잠시 동안 빛이 너희 중에 있으니 빛이 있을 동안에 다녀 어두움에 붙잡히지 않게 하라. 어두움에 다니는 자는 그 가는 바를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에게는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빛이시고 또 생명의 빛이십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빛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두 번째로 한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신앙은 생명의 빛을 영접하는 것입니다.
신앙은 생명의 빛을 영접하는 것입니다.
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있는 말씀에 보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빛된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은 생명의 빛 되시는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영접하는 것이에요. 고린도후서 사 장 육 절부터 칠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어두운 데에 빛이 비치라 하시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우리 마음에 비치셨느니라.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능력에 심히 큰 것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빛에는 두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먼저는 어두움을 밝히는 그러한 기능인 것입니다. 빛 대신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밝히시어 무엇이 죄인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누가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있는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말씀을 다 전하신 다음에 시몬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베드로는 밤새도록 밤이 맞도록 이제 그물을 던지며 고기를 잡으려고 했지만 고기를 잡지 못하고 지금 여기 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밤이 맞도록 수고를 하였으되 얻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하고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니까 고기를 애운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을 오라 그래가지고 그 그물 안에 있는 고기를 잡았더니 두 배가 잠길 정도가 되었어. 할렐루야. 그때 시몬 베드로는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습니다. 고기를 많이 잡아서 어, 좋았을 것인데 베드로는 그 귀한 역사가 예수님을 통해서 나타나는 것을 보고 자기 자신을 보았을 때에 허물 많은 죄인인 것을 발견하였다.
비로소 예수님의 빛 앞에 죄인인 자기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신앙이 무엇입니까? 생명의 빛 되시는 예수님 앞에 나와서 어두운 데서는 보지 못하던 죄악되고 불신앙의 일들을 보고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하고 이제 주님의 보혈로 깨끗함을 얻고 빛 되시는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시는 우리 자신들이 다. 세 번째로 우리를 세상의 빛이 되게 하십니다. 어두움 속에서 살지 않는 것이 소극적인 빛된 삶이라면 생명의 빛을 주는 적극적인 삶은 세상의 빛이 되는 삶입니다. 죄로 어둡고 부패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성도가 지녀야 할 본분과 역할, 자세는 무엇입니까? 빛을 비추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십육 절에 있는 말씀에도 보니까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빛이, 빛이 나려면 심지를 태우고 기름을 태울 때에 비로소 등잔에서 빛이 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세상에서 빛된 삶을 살려고 하면은 마치 심지를 태우듯이 기름을 태우듯이 말씀에 순종하여 헌신하고 희생하는 그러한 부분이 있게 될 때에 세상에 빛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몽골에서 이십 년째 의료 선교를 하는 박관태 선교사님이 계십니다. 고대 의대에 들어갈 때에 심지학이라는 예수 잘 믿는 친구가 우리 의사 돼서 몽골에 선교 가자. 나는 내과, 너는 외과. 그렇게 하던 친구가 악성 임파종으로 천구백구십구 년 십일월 구일 하나님께 이제 가게 되었습니다. 믿음도 좋고 열심도 있는 그 친구는 하나님이 왜 데려가셨는가 하면서 그 친구가 내 몫까지 내가 담당해 달라 하는 그 말 때문에 몽골에 갔다가 열악한 의료 환경과 우상 숭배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 이 친구가 이래서 여기를 오자고 그랬구나 그래서 그곳에 가서 의료 선교를 하고 지금은 아카페 기독병원을 세워서 몽골 국립의과 대학의 교수로 제자들을, 예수 믿는 제자들을 양성하고 또 많은 선교 사역을 하고 있는 그러한 내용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도에는 해외 봉사 국무총리상을 받았습니다. 무엇으로 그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감당할 수가 있었냐 그랬더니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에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내가 많은 것으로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주님의 즐거움에 참여하는 그 기쁨이 힘들고 어려운 것들을 잘 감당할 수 있었다. 그렇게 간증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한 번 왔다가 다시 되돌아올 수 없는 이 한 번의 이 귀한 인생의 신앙의 삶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세상의 빛된 삶을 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때에 우리의 주님의 그 기쁨에 참여하는 귀한 은혜도 체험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십구로 힘들고 어려운 아버지 하나님 이천이십 년도를 지내고 이천이십일 년도에 하나님, 하나님의 은총을 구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 성수제일교회에 이천이십일 년도에 주신 삶, 세상에 빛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육신의 힘으로는 아버지 하나님 주어진 내 사명의 삶도 온전히 살 수 없지만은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 이제 행하여 나갈 때에 넉넉히 감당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 주님의 기쁨이 저희 속에도 넘치게 하시고 그것으로 아버지 하나님 세상도 이기고 연약한 나 자신도 이기고 악한 마귀도 이기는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하나님 삼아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내재 교통 역사하심의 은총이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으로 받고 소망 가운데 하나님 세상에 빛된 삶을 살기를 원하는 주의 백성들 위해, 저들의 가정 위에, 또 이제 신앙의 비전 위에 영원토록 저희들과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